네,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경험하는 신체 노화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눈에 찾아오는 안질환인데요. 최근에 고령 인구의 증가에 따라서 노인성 안질환 환자도 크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노인성 안질환의 경우 방치할 경우에는 실명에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시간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안과 전문의 박영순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노인성 안질환은 그 종류가 상당히 다양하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눈의 노화가 시작되면서 오는 대표적인 노인성 안질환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사십 대 이후가 되면은 어, 백내장, 또 녹내장, 황반변성 이 세 가지가 아, 늘어나게 됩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사십 세 이후에는 안과 정기검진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검사를 받아서, 어, 그런 것들을 조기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 예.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꾸준히 검사를 받아야 된다.
네네.
이 백내장 같은 경우는 수술에 지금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발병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상황인데 백내장은 어떤 질환인가요?
네. 어, 백내장은 눈 속에 에, 수정체가 있는데 수정체가 아, 말 그대로 수정같이 맑은, 맑고 투명한 그런 렌즈가 들어있는데 그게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혼탁이 오면, 어, 뿌옇게 보이고 침침하고 겹쳐 보이고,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는 이제 안 보이게 되는데, 에, 이, 에, 백내장의 증상은, 에, 겹쳐 보이거나 또 낮에는 눈부시고 밤에는 불빛이 퍼져 보이고 또 이상현상도 나타나는데, 에, 그 낮에 오히려 더 잘 안 보이는, 밤이 낮고 밤이나, 아, 또 그늘진 곳이나 이런 실내에서 오히려 더 편하고, 어, 낮에는 더 잘 안 보이는 그런 주맹현상이라는 게 나타나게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어느 날 갑자기, 에, 안 보이던 그 가까운 글씨가 안 보였었는데 돋보기를 안 껴도 보이더라, 이런 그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거는 뭐 계속 그렇게 되면 돋보기를 안 끼고 볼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거는 이제 잠시 일순간적인, 에, 현상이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백내장이 진행되면서 점점 안 보이게 되죠.
예, 예.
네.
말씀을 종합해보면 수정체가 좀 혼탁해지면서 시야가 뿌옇고 흐리게 보인다면 백내장을 의심해 봐야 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상 안에서는 이렇게 깨끗하게 보였다면은 백내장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흐릿하게 뿌옇게 안개 낀 것 같이 보이게 됩니다.
어, 예. 상당한 차이가 있군요. 예.
네.
네. 그렇다면요. 대표적인 노인성 그 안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백내장, 주로 어떤 원인으로 발생을 하게 될까요?
어, 백내장의 원인은 이제 눈 속에 있는 수정체의 대사장애라고 보는데요. 에, 주로 나이가 많을수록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오십 대에는 육십 퍼센트, 육십 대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육십오 세 이상 되면은 대부분 다 백내장이 있다 이렇게, 에, 생각할 수가 있고요.
네.
또, 어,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에, 썼다든지 또는 눈에 충격, 눈에 심한 충격을 받았다든지, 에, 자외선, 강한 자외선에 에, 노출이 됐을 때, 또, 어, 그 선천성 백내장인 경우는, 에, 산모가 삼 개월 이내에, 에, 풍진에 감염됐을 때, 그랬을 때는 이제 어린아이에게도 백내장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당뇨로 인해서 발생을 할 수도 있다고요?
어, 당뇨 또는, 어, 녹내장 같은 게 있을 때도, 어, 백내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네네.
당뇨가 있으면은 이제 혈액이, 혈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수정체의 그 당 성분이 축적이 되면서 백내장이 올 수 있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다양한 원인들이 있는데요. 지금 노인성 안질환으로 고민이신 분들은요. 공이 육구삼팔에 이공육공, 공이 육구삼팔에 이공육공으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네. 자, 그렇다면요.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노안, 그리고 그 백내장은 어떻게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다른가요?
어, 노안은, 노안과 이제 백내장은 다 연세가 드시면서, 어, 오는 현상인데, 에, 백내장은 눈 속에 있는 수정체가 뿌옇게 혼탁이 오면서, 어, 침침하게 보이는 현상이고요. 노안은, 어, 눈 속에 있는 이 수정체를 움직이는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그래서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이게 되기 때문에 가까운 걸 보려면은, 어, 눈 속에 있는 그 수정체를 움직이는 근육이 탄력이 있어야 되는데 탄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볼록 렌즈가 되지 못하니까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돋보기를 껴야 되는 게 노안이죠.
네. 그 백내장은 노안과 달리 방치를 하면 안 되는 질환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럼 백내장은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될까요?
어, 백내장은 이제 초기인 경우에는 백내장 지연을 억제시켜주는 안약을 보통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는 못하고, 어, 진행되는 속도만 늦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에, 이제 백내장이 많이 진행된 경우에는, 어, 혼탁된 수정체를 초음파로 빨아내고 깨끗한 인공 수정체를 넣어주는 그런 수술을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에, 수술 기술이 굉장히 발달돼 있고 또, 어, 초음파 수술 기기의 발전 이런 걸로 인해서, 어, 또 수술할 때 전신 뭐, 그, 어, 눈에 주사를 놔서 마취를 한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약만 떨어뜨리고도 마취 안약만 떨어뜨리고도 마취가 되기 때문에, 에, 또 빨리 수술이, 어, 십 분 이내에 끝나고 하기 때문에 바로 보행이 가능하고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수술 시기가 마-, 굉장히 앞당겨져 있죠.
네. 네.
네.
백내장은 결국에는 좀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네.
네, 결국은 수술을 해야 합니다. 네, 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노안과 백내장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만약에요, 이 두 질환이 함께 찾아왔을 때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네, 노안과 백내장이, 예, 함께 온 경우에는 요즘에는, 어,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특수렌즈를 눈 속에 넣어주게 되거든요. 어, 근거리와 먼 거리를 요즘에는 이제 근거리, 중거, 중간거리, 먼 거리 이렇게, 에, 다 볼 수 있는 그런 특수렌즈를 눈 속에 넣어주게 되는데, 에, 예전에는 이제 저런 게 없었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만 일반 렌즈로 수술을 해서 먼 거리만 잘 보게 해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가까운 거 볼 때는 돋보기를 껴야 되는 그 불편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어, 근거리, 중간거리, 먼 거리를 그냥 보면 볼 수 있는, 어, 그런, 어, 특수 렌즈. 그러니까 다초점 인공수정체라 그러는데, 어, 다초점 안경과는 다르고요. 그냥 보면 보이는, 근거리를 보면 근거리가 보이고, 어, 먼 거리를 보면 먼 거리가 보이고 이러는데, 저 렌즈는 이제 중간에 가운데에 영 점 일 마이크론 단위로 계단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걸 섬세하게 머리카락, 아, 굵기보다도 가는 그런 영 점 일 마이크론 단위로 계단식으로 섬세하게 깎아져 있기 때문에 저게 이제 특허가 있어요.
예, 예.
저 부분을 통과하는 빛은 다 어디서 오든지 망막에 정확하게 초점을 맺을 수가 있게 돼 있거든요.
네.
그 회절 현상이라 그래서 어, 저 부분만 통과하면 어, 망막에 정확하게 초점을 맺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어떤 사람에 맞게끔 그 도수를 측정해서 어, 개인마다 다 다른 그러한 특수렌즈를 넣어주기 때문에 에, 요즘에는 돋보기를 안 끼는 그런 시대가 됐죠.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 듣는 도중에 시청자 전화 연결이 됐다고 하는데요. 직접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디가 혹시 불편하신가요?
네네. 아, 제가 안과에 갔더니 노안과 백내장이 같이 있다고 진단을 받았는데요.
예, 예.
네네.
그 원장, 원장님께서 지금 방송에서 말씀하신 그 노안과 백내장 수술을 받으면은, 백내장 수술을 받으면은 노안이 같이 치료가 되나요?
네. 아, 이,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는 어, 그냥 백내장만 해결이 됐었기 때문에 그런 요즘 이렇게 그 시대의 발전, 과학의 발전으로 어, 노안과 백내장이 함께 해결된다는 거를 모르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눈 속에 예전에 이 노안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는 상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노화돼서 생기는 이 노안을 어떻게 다시 젊어지게 할 수 있느냐.
예, 예.
사람이 젊어지지 않고서는 이 노안이라는 거는 해결이 불가능할 것이다. 라식, 시력 교정을 해서 시력을 교정할 수는 있지만 노안까지 교정은 못할 것이다. 그랬는데 이러한 그 특수렌즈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그 특수렌즈를 눈 속에 넣어주면 반영구적으로 평생 돋보기 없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백내장도 해결하면서 시력도 교정하면서 노안도 해결해주는, 예, 요, 요즘에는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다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시기가 상당히 앞당겨져 있고, 눈이 불편하면 요즘엔 이제 침침하고 불편하고 또 안경이 또 너무 두껍다거나 또 노안 때문에 불편을 겪는 분들은 이러한 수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예전에 비해서 수술 시기가 엄청나게 앞당겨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뭐 전화상으로는 사실 정확한 진단에 좀 한계가 있으니까요. 좀 말씀을 해주신 부분을 참고하셔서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시청자 무료 전화 상담은 잠시 후에 저희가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 지금 특수 렌즈인 인공 수정체를 이용해서 백내장하고 노안을 동시에 치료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렌즈의 삽입 과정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어, 저 영상에서 보는 것 같이 이 점 이 밀리미터의 작은 구멍을 통해서, 어, 저 혼탁된 수정체를 제거하게 됩니다. 초음파 팁을 넣어서, 어, 저 이만 번, 일 초에 이만 번 정도 바이브레이션으로, 어, 혼탁된 수정체를 빨아내는, 분쇄해서 빨아내게 되죠.
예.
그 다음에 그 자리에, 에, 특, 저 인공 수정체를 말아서 집어넣게 됩니다. 요즘에는 저게 굉장히 발전해서 말아서 넣을 수가 있고 속에 들어가서 펴지기 때문에 작은 구멍으로 수술을 끝낼 수가 있는 거죠.
어, 예.
이 점 이 밀리미터의 작은 구멍으로 수술이 끝나게 되면 좋은 점이 빨리 회복된다는 거, 또 꼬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난시가 발생하지도 않고 또 아프지도 않고 이런 그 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에, 요즘에는 이제 백내장이 예전에는 뭐 쓸 때까지 쓰다가 수술을 한다, 정 안 보이게 되면 수술을 한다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불편하면 수술할 수 있는 그런, 어, 수술 시기가 앞당겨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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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원장님, 사람마다 사실 시력이 다 다른데요.
네네.
그 시력에 맞춰서 렌즈 도수를 정한 후에 그런 후에 수술이 진행되는 건가요?
그렇죠. 정밀 검사를 할 때 이미 사람마다 다 그 눈에 맞는 도수가 다르기 때문에 에, 아이오엘 마스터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 눈에 맞는 도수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걸로 검사를 해서 그 눈에 맞는 도수를 넣어주기 때문에 에, 가장 정상에 가까운 도수를 넣어주게 되죠.
네. 자, 그러면요, 맞춤형 치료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삽입한 렌즈의 수명은 혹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영구적인가요?
어, 수명은 뭐 아크리소프라고 인체와 유사한 재질로 돼 있는 그러한, 어, 인공수정체를 넣게 되기 때문에 수명은 반영구적입니다. 한번 하면은 평생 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네.
어, 백내장, 노안 백내장 수술의 특징은 이 점 이 밀리미터 최소 절개한다는 것이 특징이죠. 거의 뭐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그런 작은, 어, 구멍으로 수술을 하게 되고, 그 구멍을 통해서 렌즈를 말아서 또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에, 굉장히 발전돼 있고, 어, 또 마취 안약만 넣으면 마취가 되기 때문에 통증이 없고, 인체와 유사한 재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어, 쓸 수 있다. 그리고, 어, 노안과 백내장이 함께 온 사람들에게 에, 또 시력 교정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눈이 나쁜 사람들, 어, 또 노안이 온 사람들, 백내장인 이걸 한꺼번에 해결해 주기 때문에 예, 일거양득이죠.
네, 저희가 이렇게 특수렌즈 인공수정체를 이용한 노안과 백내장 수술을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럼 부작용이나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어, 부작용도 있, 뭐 없, 없지 않죠. 있을 수 있는데 보통은 뭐 각막의 부종, 검은자가 수술 후에 붓는다거나 그런 것들은 뭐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또 황반부종, 망막 뒤에 황반부가 일시적으로 부어서 어, 치료를 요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술 전에 사전에 정밀 검사를 통해서 어, 수술이 적합한지 여부를 어, 먼저 판단하고 어, 그러한 부작용을 최소화시키는 어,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녹내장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녹내장이 최근에 그 세계보건기구가 주요 실명 원인으로 꼽는 눈 질환이라고 하던데요.
네네.
녹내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녹내장은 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어, 시신경, 시신경에 장애가 생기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네.
그래서 어, 어, 녹내장이 있는 그러한 가족력이 있다거나, 아, 또는 뭐 유전적인 현상, 또 고도근시인 사람들은 녹내장이 잘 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어, 스테로이드를 오랫동안 썼다거나 어, 백내장을 너무 방치한 경우에는 녹내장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저기 그림에서 보면은 지금 에, 방수가 만들어진, 눈 속에서 물이 만들어지거든요. 항상 만들어지고 배출이 되는데 빠져나가는 길이 예, 막혀 있거나 좁아져 있으면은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죠.
어, 예. 네.
그렇게 되면은 에, 아, 눈 속의 압력이 높아져 가지고 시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시신경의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고, 어, 시신경이 망가지게 되죠. 그걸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녹내장으로 인해서 시신경이 좀 손상이 됐을 경우에는 어떤 증상이 생기게 될까요?
어, 시신경이 손상이 되면 이제 녹내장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게 문제예요.
증상이 없다고요?
네, 처음에는 증상을 못 느껴요.
예.
어, 그렇지만 저 화면에서 보다시피 저렇게 시야가 좁아진 저런 증상을 느낄 때에는 이미 녹내장이 많이 진행된 경우거든요. 거의 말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망가진 시신경은 회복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 초기에는 어, 증상이 거의 없지만 어, 어, 충혈되거나 눈에 통증이 있거나 이물감 이런 것들은 좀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 녹내장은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만성 녹내장인 경우가 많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진행되는 그런 경우가 어, 대부분이기 때문에 만성 녹내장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십 퍼센트는 급성 녹내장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어, 급성 녹내장이라는 거는 갑자기 안압이 상승해서, 어, 눈이 빠질 듯이 아프고, 어, 또 오심, 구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응급실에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견이 쉬운데 반해서 만성 녹내장은 자기도 잘 몰라요.
네.
증상도 없죠. 서서히 시신경이 망가져가기 때문에 에, 병원에 가서 자기가, 어, 의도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기 전에는 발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기검진의 중요성을, 어, 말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안질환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상담 전화를 주고 계신데요. 전화 주신 시청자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예, 예.
혹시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신가요?
예. 안과에서 검진을 받는데요. 처음에 갈 때는 이 눈에 뭐가 따끔, 따끔거려서 나도 몰라 깜짝 놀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네네.
예, 예.
가보면 조그마한 무슨 돌을 떼낸대요.
네.
돌을 몇 번 떼내고 몇 번째 갔는데 저번에는 사진을 이렇게 찍어봤는데 녹내장기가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서 녹내장은 어떻게 되는 질병이냐고 물어봤더니 이게 심하면 실명이 되는 거라고.
예, 예.
네네네. 네. 네.
예, 그래갖고 되게 걱정하고 있는 상태예요. 다른 수술을 앞둬갖고 저기 안과에는 지금 못 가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귀 수술을 있잖아요.
녹내장 진단을 받으셨고요. 지금 걱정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치료를 해야 되냐 이 부분이 궁금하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네.
그리고 이 돌은 왜 생기는 거예요?
어,
자꾸만 눈 안에?
아, 네. 눈 속에 생기는 돌이 있어요.
네.
그거는 뭐 결막 결석이라 그래서, 어, 큰 문제는 아니고, 한데 이제, 어, 그걸 검사하러 갔다가 이제 녹내장을 발견했다는 게 지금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네요.
예. 예.
어, 녹내장은, 어, 점차적으로 시신경에 손상이 오기 때문에, 에, 지금부터 잘 검진하시고, 어, 또 요새는 뭐 안약, 안약이 좋으니까 안약으로 치료가 되면은 뭐 안약으로, 어, 계속 사용하시면 되겠고, 안약으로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에, 또 뭐 먹는 약까지 쓰는 경우도 있고, 뭐 주사를 하거나 나중에는 뭐 레이저로, 어, 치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네.
아, 결국 뭐, 어, 정기적인 검진이 굉장히 중요하고, 뭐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나중에 수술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 요새는 뭐, 어, 안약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검진 받으시면서 안약을 사용하시면은, 어, 발견만 제대로 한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실명까지 가는 일은 없을 것 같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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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걱정이 가득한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는데 좀 하루빨리 가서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노인성 대표 안질환인 백내장과 녹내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네,
요즘에 또 그 앞서 세 가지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황반변성 이 사례도 상당히 많이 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 요새 이제 뭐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고, 이 황반변성이라는 거는 이제 눈 속에 황반부라 그래서 빛이 눈 속에 들어가면은 초점을 맺는 그 점이 있어요. 노란 점, 노란 부분이 있는데 거기를 황반부라 그러는데 그 부분이 변성이 생기고 지저분한 노폐물이 쌓이고 또 출혈이 있거나 이러면은 안 보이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런 황반변성이라는 거를 증상을 알기가 좀 어렵거든요. 많이 진행된 다음에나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저것도 역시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네.
병원에 가서 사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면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자각 증상을 느끼게 되면은 그때는 이미 많이 나빠진 경우가 되기 때문에 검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황반변성도 녹내장과 마찬가지로 초기에는 큰 증상이 없어서 놓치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왜 그런 건가요?
어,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에, 시력이 어느 날은 좀 안 좋다가 어떤 날은 또 괜찮고 이렇게 회복되다가 어, 황반변성이 많이 진행된 다음에는 에, 저 계단이 저렇게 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휘어져 보인다거나 또는 저 빌딩이 안 보이는 부분이 있다.
네.
내가 보는 부분이 보고자 하는 부분이 안 보인다는 거죠. 어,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저거는 이제 눈 속에 황반부에 에, 노폐물이 쌓이거나 또는 뭐 출혈 같은 게 생기면서 우리가 보는 부분이 망가지게 되니까 그게 휘어 보이거나 안 보이게 되죠.
네.
네네.
자, 지금 전화 주신 시청자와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어떻게 불편하신가요?
네. 아, 제가 안과에 갔는데요. 안과에서 검사를 받은 게 황반변성이 조금 있다고 하는데요.
네네.
네네.
황반, 황반변성을 치료하거나 늦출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황반변성을 치료하거나 늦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예.
어, 요즘에는 그 황반변성은 어, 광역학적 치료, 어, 또, 또 그 항체 면역 반응 그런 치료를 통해서 어, 이제 지연을, 진행을 막아주는 그런 어, 치료를 하고 있는데, 어, 다시 원상으로 복귀시켜 줄 수는 없어요.
물어보셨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요새 에, 그 서구적인 식습관이라 그럴까? 에, 튀김, 또 뭐 햄버거 이런 그 고열량 식품, 고칼로리 예, 식품, 또 기름이 많은, 기름기가 많은 그런 식품을 어, 많이 드시기 때문에 이런 황반변성이 많이 오는데, 평소에 식습관을 좀 고쳐야 되겠다. 아, 그러니까 어, 녹황색 채소, 어, 항산화 비타민이 많은 녹황색 채소 또는 어, 어, 그런 그 기름기를 뭐 삼겹살이나 뭐 이런 그 기름기 많은 부분은 떼고 고기는 살코기를 드시면 좋겠고요.
네.
어, 적당한 운동 또, 어, 그 금주, 금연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네.
네.
식습관도 중요하고 일반 생활에서도 좀 변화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실명을 부르는 삼 대 노인성 안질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은 박연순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 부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고요. 잠시 후 이 부에서는 당뇨에 대해서 전문가와 함께 자세한 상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